네, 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PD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군 무릉도원면 도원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3312제곱미터 1002평 되겠습니다. 행정구역은 영월이지만 원주와 근접한 거리 위치입니다. 주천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10여 분 소요되는 접근성 좋은 곳이며 지대가 높아 주천강의 뷰가 멋지게 나오는 위치 되겠습니다. 포장도로 접했으며 주변으로는 소음과 환경에 관한 위해요소 전혀 없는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빨강색 화살표는 토지로 진입하는 포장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토지에서 내려다 보이는 주천강의 모습 되겠습니다. 화살표의 방향은 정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지금 포장도로 접해 있으면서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토지가 오늘의 매매 토지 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전체적으로 아래쪽은 뭐 거의 평탄하다 보지만 위쪽으로는 한 반절 정도는 약간 경사면이 있는 그래서 view가 멋지게 내려다 보이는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그 묵어있는, 약간 묵어있는 형태의 밭이 약간의 경사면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멀리 남향, 지금 보고 있는 쪽이 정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영상에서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 멀리 주천강의 view가 아주 멋지게 보이는, 현장에서는 아주 멋지게 보이는 그런 위치의 토지 되겠습니다. 네, 물량도 많고요. 지금 물이 내 쪽으로 들어오는, 지형적으로는 아주 좋은 토지 되겠습니다. 물이 나한테 들어오면 뭐 풍수지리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오늘의 토지 면적은 1002평 되겠습니다. 1002평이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면적이 한 1000평 정도 되다 보니까 반절 정도 분할을 요구를 한번 해봤지만 주인분께서는 한 번에 매매하시는 거를 적극 원하셔서 어쩔 수 없이 분할 없이 통으로 매각을 해야 되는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나는 꼭 반절을 해야 되겠다, 나는 반절 정도만 원한다 하시면 저희가 이제 손님을 두 분 정도 또는 세 분 정도 맞춰서 이렇게 분할 해가지고 들어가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주인분께서는 한 번에 매각을 원하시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두세 분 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뭐 반이던 아니면 뭐 3등분을 하던 이렇게 분할해서 매각도 가능한 토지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위치적으로는 정말 좋습니다. 이제 여기가 무릉도면 같은 경우는 영월이라 그래서 서울 수도권에서 아주 먼 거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주랑 제일 가까운 원주랑 바로 접한 영월이기 때문에 접근성은 나쁘지 않고, 여기에서 이제 그 주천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자동차로 한 10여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황둔 찐빵, 황둔 찐빵까지도 한 15분 정도, 15분 정도면 황둔 찐빵까지도 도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신림 IC, 서울 수도권에서 오실 때는 신림 IC니까 신림 IC에서는 뭐 25분 넉넉 잡고 30분 안쪽이면 들어오는 토지 되겠습니다. 네, 위쪽으로는 약간 경사면이 있지만 지금 이렇게 밭을 갈아 놓은 이 부분은 지금 보시는 대로 경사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위를 바로 할 수 있는 토지 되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토질 아주 좋고요. 밭에 뭐 어떤 돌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떤 행위하는 데는 큰 문제 없이 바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경사면 있는 것도 사실은 내 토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다 찾아서 쓰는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내 토지를 좀 더 찾아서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부분에서 지금 보셔도 영상에서 이 정도 보시면 현장에 와서 보시면 이 주천강이 흐르는 그런 모습을 좀 더 또렷하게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가 온 뒤에 이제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물이 약간 탁한 건 있지만 지금 오시면 아주 맑은 물 보실 수 있고, 지금 여기 지금 차량이 올라오는 도로, 지적도상의 도로가 또 이쪽으로 조그맣게 또 있습니다. 폭은 넓지 않지만 그래도 도로의 형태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일로도 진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저기 멀리까지 보이는 게 이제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땅 모양은 지적에서 보신 대로 그렇게 뭐 모난 땅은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면적 나오면서 그리고 지적 모양도 나쁘지 않은 오늘의 토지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전봇대까지도 내 땅까지 들어와 있고, 뭐 전기라든지 통신 같은 경우는 바로 쓸 수 있게끔 되어져 있고요. 물 같은 경우는 지하수 파셔서 이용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밑에 쪽에 내려와서 이렇게 주천강을 보면 좀 더 잘 보이고, 위에 쪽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지대가 높다 보니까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아주 멋있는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땅 면적은 1002평 되겠습니다. 용도에 맞게끔 쓰시면 될 것 같고, 예를 들어 분할을 해주신다 하면 뭐 한 300평씩 한 3등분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주인분께서는 뭐 어쨌든 한 번에 매각 원하시기 때문에 마음 맞는 분들 뭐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매각하셔서 쓰시게 되면 적당한 면적의 토지를 저렴한 가격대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 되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보시면 또 이렇게 높지 않은 산이 자리하고 있고, 앞쪽으로는 주천강이 나에게 들어오고 또 멀리 저 멀리 또 view까지도 멋있는 그런 토지 되겠습니다. 무릉도원면 여기에서 이제 법흥계곡까지는 자동차로 약 한 10여 분 정도, 10여 분 정도 가게 되면 웬만한 분들 다 아시겠지만 법흥 계곡까지도 갈 수 있는 위치 되겠고, 이 아래쪽 주천강에서는 다슬기라든지 낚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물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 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좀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는 대로 보시면 땅이 약간 경사면이 있나 없나가 약간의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요 부분 지금 갈아 놓은 부분은 그렇게 높지 않다. 경사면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쪽으로 약간 이 농사에 밭 갈아놓지 않은 저 부분은 약간 경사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두 단이나 세 단 정도 토목공사 뭘 돌 한 두 단이나 세 단 정도 싸시게 되면 충분히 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접근성 좋고 전기통신 다 들어와 있고 포장도로 접해 있으면서 view까지 좋은, 그러면서 택지 개발을 한 전형적인 노지의 토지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있는 바위산, 이거 아주 뭐 그림 같습니다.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면 내 옆쪽으로 아주 멋있는 작은 바위산이 하나 이렇게 있는 건 이건 뭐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주택이 한 가구, 두 가구 정도 있나요? 네, 근데 뭐 거주하시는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이제 분할 토지로 해서 이제 작게 작게 이렇게 해서, 지금 공사해 놓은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위로 올라가면 주천강이 잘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딱 주천강의 view가 아주 멋지게 보이는 그 정도의 위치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는 여기에 토지가 현재는 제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도로 따라서 한번 2차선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뭐 거의 2차선이 바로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뭐 차량 진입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없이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토지이고요. 뭐 도보로는 뭐 한 20초 정도 내려가면 또 2차선 거기에서 이제 또 주천강까지 내려갈 수 있는 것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2차선까지 금방 내려왔고요. 여기에서도 주천강을 가시게 되면 이제 도로에서 건너서 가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 주천강 또는 제가 잠시 좀 전에 말씀드린 그 법흥 계곡도 자동차로 뭐 한 10분 안 걸리기 때문에 아이들 물놀이 할 수 있는 곳도 충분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골에 내려오셔서 뭐 주말 농장이나 아니면 한적하게 내가 조그맣게 집을 짓고 평상시는 아니더라도 힐링하러 내려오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은 토지 되겠습니다. 주변에 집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누구의 간섭도 전혀 없이 조용하게 나 홀로 단독적인 주택을 짓고 거주하실 수 있는 부분은 최고의 조건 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군 무릉도원면 도원리라는 곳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전체적인 면적은 3312제곱미터 1002평 되겠습니다. 행정구역은 영월이지만 원주와 근접거리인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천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10여 분, 자동차로 10여 분 소요되는 접근성 좋은 곳이며 지대가 높아서 주천강의 뷰가 멋지게 나오는 위치 되겠습니다. 포장도로 접했으며 주변으로는 소음과 환경에 관한 위해요소 전혀 없는 오늘의 물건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 평당 25만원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